안녕하세요. 예능을 통해서 세상을 바라보고 좀 더 깊이 분석해 봄으로써 어떠한 것이 선한 영향력인가를 생각해 보는 승무원쌤 김용숙입니다. 음, 임영웅 씨의 신곡이 드디어 발매가 됐습니다. 우리 팬들이 정말 어떤 곡일까 하고, 물론 살짝 공개는 됐습니다만 많은 기다림 끝에 우리가 신곡을 만나게 됐습니다. 제가 이 신곡을 들으면서 어떠한 생각을 했고 이 뮤직비디오나 가사가 의미하는 것이 무엇일지 좀 자세히 들여다보고 분석해 봤습니다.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버튼 설정해 주시고요. 여러분의 저에 대한 사랑은 제가 용기 있고 정직하고 올바른 방송을 할 수 있는 힘이 됩니다. 고맙습니다. 아, 임영웅 씨의 신곡 설운도 작사 작곡 노래 임영웅, 제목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 그렇죠? 우선 이 곡의 가사부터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제가 조금 가사의 초입, 도입부만 한번 유튜브 해드렸습니다만 가사를 오늘 자세히 들어보니 아름답고 고마운 마음을 누군가에 전하고 싶었던 것 같습니다. 그 고마운 대상은 부모님과 할머니와 팬인 것 같습니다. 이 가사를 들으면서 한번 제 들으시면서 한번 가사를 음미해 보시기 바랍니다. 당신이 얼마나 내게 소중한 사람인지 세월이 흐르고 보니 이제 알 것 같아요. 철이 들고 보니 알 것 같아요. 그렇죠? 엄마가 얼마나 나의, 할머니가 나의 얼마나 소중한 사람인지 세월이 지난 다음에 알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당신이 얼마나 내게 필요한 사람인지 세월이 지나고 보니 알 것 같아요. 이제 알 것 같아요. 이제 그 소중한 사람이라는 걸 소중하다 하고 필요한 걸로 단어만 좀 바뀌었습니다. 밤하늘에 별, 빛나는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 그렇게 소중하고 사랑한다는 뜻을 전하는 거죠. 물론 여기에는 또 바꿔서 해석하면 팬들도 적용이 될 수 있습니다. 팬에 대한 마음도.
당신은 나의 영원한 사랑. 그러면서 조금 이 가, 목, 노래 톤이 높아집니다. 별빛, 당신은 나의 영원한 사랑, 사랑해요, 사랑해요. 밤, 날 믿고 따라준 사람, 날 믿고 따라준 사람은 부모님도 있고 또 여기 신 대표도 포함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봤습니다. 본인이 무명일 때도 날 믿고 따라준 사람 고마워요, 행복합니다. 왜 이리 눈물이 나요? 감사의 눈물이 나는 거죠. 이제 이게 마지막이고 다시 밤하늘에 빛나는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 당신은 나의 영원한 사랑, 사랑해요, 사랑해요. 날 믿고 따라준 사람 고마워요, 행복합니다. 왜 이리 눈물이 나요? 왜 이리 눈물이 나요? 이렇게 뭐 가사가 길거나 장황하진 않지만 여기에 영웅 씨의 마음이 오롯이 담겨 있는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이 노래는 간주가 없습니다. 요즘 노래 트렌드는 간주 없이 그냥 쭉 계속되는 것이 그 일반적인 트렌드 같습니다. 그래서 이 노래는 엄마, 할머니, 팬들, 신 대표님께 특히 바치는 노래가 아닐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어, 뮤비 영상도 간단합니다. 복잡하지 않습니다. 큰 돈을 들이지도 않았습니다. 큰 연출을 하지도 않았습니다. 그럼에도 그 무비 영상이, 뮤비 영상이 우리에게 전하는 내용은 있는 것 같습니다. 우선 성당 위를 걷습니다. 저는 이 성당 위를 걷는 내용은 이제는 어느 정도 성숙돼서 가치관이 정립이 돼 있다, 이런 상징적인 의미가 아니, 아닐까 합니다. 왜? 성당은 우리 인생의 인간들에게 가르침, 교본, 교과서 같은 그런 곳을 상징하지요. 그래서 어느 정도 이제는 성숙해서 이렇게 성당 위에 섰다, 이런 그 가치관 정립이 되었다는 그런 의미를 내포하고 있는 거 아닌가 생각. 이건 어디까지나 저의 해석입니다. 또 다른 분들은 해석을 다 각기 다르게 할 것 같습니다. 그걸 이제 처음에 보여줬습니다. 지금 임영웅의 상태를 보여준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 다음에 들판 위에 바바리를 입고 외롭게 서 있었습니다. 서 있습니다. 그 얘기는 즉 예전이나 지금이나 영웅 씨는 혼자 외로움을 탈 수밖에 없는 그런 성향으로 저는 해석이 됐습니다. 그리고 이 영상에 나오는 응접실, 분장실 이런 곳, 또 콘서트장 이런 곳이 다 조명이 밝지가 않고 어둡습니다. 그 얘기는, 그 얘기는 영웅 씨의 그 과거가 그렇게 어두웠다, 이런 것을 표현하고 싶었지 않았나 생각됩니다. 그리고 뚜벅뚜벅 걸어가면은 앞에 밝은 터널을 지나서 밝은 모습이 보여지는 그런 영상은 과거에서 이제 어려워서 터널을 지나서 밝은 모습을 보여줍니다. 버스를 타고 어딘가를 갑니다. 혼자 창가를 내다보면서. 이것도 역시 영웅 씨의 과거에 그 외로웠던, 힘들었던 그것을 보여주지 않는가 생각합니다. 더욱더 그 앙상한 무용수가 들판에서 그 어린 무용수가 무용을 합니다. 앙상합니다. 그러니까 영웅 씨의 그 어렸을 적에 그 앙상하고 외로웠던 그런 모습, 앙상했던 모습, 별 볼품이 없었던 본인의 모습. 그렇지만 뭔가 하늘을 위해서 도약하고 비약하는 그 춤사위, 이것을 의미하지 않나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날아가는 모습, 비상하는 모습, 들판에서 자유자재로 넓은 광활한 들판에서 그렇게 비상하는 모습, 이것은 본인을 키워준 부모님, 이렇게 비상할 수 있도록 부-, 키워준 부모님, 또 팬들, 신대표, 이런 주위의 모든 고마운 사람들에게 전하는 메시지와 함께 본인의 과거를 통해서 오늘에 이르러서 성당의 지붕 위에 올라서기까지 그런 메시지를 담고 있지 않는가. 물론 설명은 없습니다만 그 영상을 보면서 노래를 들으면서 이 영상이 어떻게 맞춰져야 되나, 왜 티저 영상만 봤을 때는 이게 무슨 뜻이지 하고 이해가 잘 안 됐는데 임영웅 씨의 신곡을 풀 영상으로 보니까 이해가 된 것 같습니다. 저는 저 스스로 이렇게 해석을 했습니다. 이 노래 처음 들을 때는 좀 뭐지? 좀 곡이 닝닝하지 않은가? 그런 생각이 드는데 들을수록 들을수록 마음에 와닿는, 마음을 움직이는 곡, 대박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물론 뭐 영웅 씨의 곡은 뭐든지 불렀다면 어떤 노래든지 다 명곡을 만들어 놓기 때문에 그렇게 대박을 또 치는 건 그리 어려운 일이 아닐 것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고맙습니다.